저는 전라남도 보성군과 장흥군의 경계에 있는 산자락의 두메 산골에서 2남 3녀 중 둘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제가 태어난 집은 마을의 꼭대기에 있었습니다. 집 뒤로는 대나무 숲이 우거지고 집 옆으로는 금성산에서 내려온 도랑물이 흘러내렸습니다. 7대조까지 대대로 장흥에서 살다가 6대조 할아버지 때 보성읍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러다가 증조 할아버지 때 고모를 따라서 배남정 마을 옆에 있는 대여마을에 오게 되었습니다. 보성과 광주에서 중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서울대 경영학과에 입학했고 정책을 주도적으로 만드는 행정공무원이 되어 큰 뜻을 펼치라는 작은아버지의 말씀에 따라 행정고시를 준비, 재학 중에 행정고시에 합격했고 졸업 후 공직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1993년 재무부 조세정책과에서 일하며 10년간 15조 원을 거두어서 농어촌에 투자하는 농어촌 특별세를 새로 만드는 일에 참여했습니다. 2000년은 구제역부터 시작해 농가 부채 대책까지 분주한 한 해였습니다. 하지만 바쁜 만큼 우리 농촌을 위해 일한다는 보람이 있었습니다. 특히 쌀 직불금과 농작물 재해보험에 씨앗을 뿌린 일이 자랑스러웠습니다. 2004년 초에 미국 유학을 마치고 기획예산처 과학환경예산과장직을 맡아 과학기술부, 산업자원부 등 모든 부처의 과학기술 예산을 짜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2005년과 2006년 2년간 나로호 예산을 짜는 일에 착수했습니다. 기술개발은 제가 경제학 박사 논문에서 다룬 주제이기도 합니다. 경제가 성장하려면 기술개발이 꼭 필요합니다. 2007년에 참여정부 기획예산처 예산실에서 복지 예산을 맡고 있을 때 장애인, 저소득층 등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는 일을 포함해 두 가지 큰 사업을 새로이 시작했습니다. 하나는 기초노령연금이고 또 다른 하나가 노인요양보험이었습니다. 이 두 사업은 어르신의 소득과 건강을 국가가 챙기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2018년 봄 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로 파견되어 재정분권과 자치경찰제의 구체적인 방안을 만드는 일에 착수하였습니다. 재정분권과 자치경찰제는 2018년 9월 자치분권 종합계획으로 발표되었습니다. 10월에는 관계부처가 합동으로 재정분권 추진 방안을 발표했고 11월에는 자치분권위원회가 자치경찰제 도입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30여 년간 경제부처에서만 일하다가 2018년 말 방위사업청 차장으로 승진 발령을 받았습니다. 차장은 부기관장으로서 정무직인 청장을 보좌하는 자리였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우리 군이 필요로 하는 무기를 새로이 만들거나 사서 군에 보급하는 일을 하는 곳입니다. 방위사업을 통해 수많은 무기가 우리 군에 인도되고 있습니다. 튼튼한 군사력을 방위사업청이 뒷받침하고 있는 것입니다. 되돌아보면 제 인생의 길목에는 늘 책이 있었습니다. 일이 잘 풀릴 때는 겸손의 지혜를 주었습니다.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힘과 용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책을 놓을 수 없는 이유입니다. 명심보감에 최고의 즐거움으로 독서만 한 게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 인생 최고의 즐거움도 독서에 있습니다. 책을 읽던 중 정말 가슴에 와닿는 글이 있었습니다. 행복의 완성은 나눔이다. 저는 행복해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나누는 방법을 찾다가 아내가 했던 말이 문득 생각났습니다. 당신은 손재주가 있어서 의사가 되었어도 잘했을 거예요. 그 말이 떠올라 저는 무릎을 탁 쳤습니다. 재능기부, 바로 그거였습니다. 물질 기부도 좋지만 재능 기부는 평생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 나이에 의사가 될 수는 없어서 손재주로 할 수 있는 자격증을 찾아보았더니 미용사가 제격이었습니다. 노력 끝에 미용사가 된 후 8월의 한가운데 일요일 오전 음성 꽃동네에서 자원봉사로 처음 머리를 해드린 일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행복의 완성은 나눔이다. 전남의 아들로 태어나 오랜 세월 대한민국 예산 전문가로 기획재정부, 노무현 정부 청와대 행정관, 방위사업청 차장으로 국가에 헌신해온 한명진이 지역 발전을 위한 새로운 도전의 길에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